안돼, 안 해줘, 돌아가.
Oh,
아, 하스티네.
근데 이번 배치는 버스 타가지고
갑시다, 화이팅! 안 해봤던 거 해봐야겠어요.
버스가 짱이죠.
말보단 행동이지.
그래서
이번엔 행동이지.
플레 삼 딱 찍고 바로 내려왔어요.
Back base.
플레사, 유.
This is really clutch game, bro.
어? 어허.
진짜 지옥의 랭게임이었다.
리전에 좀 더
리전 좋아요.
Fine.
어, 거기는 완전 진짜 썩은 물만 있을 것 같아.
지옥 갱게임.
아, 우리가 처참하게 개말렸어요.
줄을.
인정해야 돼.
Now, of course he
랭게임
아, 우리 마지막엔 괜찮았어.
fucking did.
점점 처음에는 좀
이거,
Alright, now they're gonna commit.
우왕좌왕했지.
Now they're gonna might do something silly.
음.
솔직히 그렇게 생각한.
I got Crimson, Crimson Guard, bro. It's quick.
좋아요.
Someone get pipe, get pipe, get pipe, bro. Pipe so Earthshaker can't kill it. And then just like G G.
빈치, 빈치, 다빈치.
김치?
빈치.
그치?
다빈치 있잖아. 안경하는데.
다빈치.
음.
아, 난 또 다빈치 하면 그거 가수지.
Fortify the room.
Where's the wards, bro?
To keep the hostage secure.
Someone
가수 중에 다빈치 있어?
그치? 야, 너 김미어콜 몰라 그거?
걔는 다비치.
어, 아.
Alright,
아, 그런가? 아, 네.
<laughs>
오케이.
참교육 당해버렸다. 야.
드론들을 다 그만했다. 지금 알겠지?
got him? I got I got him.
오케이.
Trapdoor 막아주실 분.
Hostage location compromised.
예, 제가 갑니다.
Ten seconds.
엘베랑 로비 막아주시면 돼요.
어, 여기 막을 때 너무 많은데?
어디, 어디요?
엘베랑 로비.
Five seconds to insertion.
아, 오케이.
Be advised, Op four has visual on the hostage.
Oh, he's dead.
어디야, 스폰.
우리 함께 하슈?
광문, 광문, 광문이 막.
함께 하슈?
내 목숨 걸고 trapdoor 막으러 왔다.
Oh shit, shit.
우리 앵커가 없어요, 앵커가.
다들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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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good, good.
다 로밍 뛰어, 지금.
어디 갔어? 다들 어디 갔어?
<laughs> 레전은 독, 독발을 다 뺄 때까지 있어야 돼요.
Wow!
레전이 앵커인데. 아, 들어왔다, 벌써. 아, 주차장 쪽.
아, 씨발. 아, 두 명 딱 있었는데.
주차장 쪽? 오케이.
나 죽은데.
Dude, get him out of here. Oh, there's two oh, mate.
둘.
여기다, 여기다, 여기, 여기.
He's over there, he's over there.
지하, 지하 터널. 아, 애쉬 잘했는데.
Why can't you kill this guy?
뒤에 대처, 대처, 뒤에 대처.
Why can't you jump?
나이스.
Down him? Where's he gone? He's dead.
어디죠?
지하 통로 다 뚫렸나요? 이게?
아, 이 새끼 일로 월샷 쏘네.
Oh,
타이밍.
정문은 하나 들어왔어, 정문으로.
come back to base, bro.
저 먹었다.
Give me.
오케이.
Wow, just gave it away. Wow. Gosh.
리전이 로모 아니었어요?
We're gonna get
이전, 이전 둘 다 하는데, 바늘을 그 다 빼줘야지 이제 기지방어가 수월하거든요, 이게.
bro, boy, Bunny, bunny.
바늘 총 개수가 여덟 개예요, 이게.
근데 그거 그거 여덟 개 깔라면은 훨씬 못 움직이던데.
어, 뭐야?
네.
뒤에, 어, 제카리 나 추적 중이다.
원래 내전에서 기지방어용은 잘 있어야 되는데.
그냥 위치 확인용으로 쓰던데 그 특수 능력은.
제카리 나 추적 중이다.
아까, 잠깐, 잠깐.
아, 사칼.
이렇게?
신규 하나, 신규
오!
너?
아씨. 총 바꾸는 건 느렸지만 어쨌든 바꿨어.
아홉 발밖에 없는데?
사민이 백업 가세요, 백업, 백업. 백업, 백업.
오케이, 오케이.
No, no, no. Dag.
그러지.
Op four, last op standing.
오, 예. 오, 예.
어.
어,
어우.
아, 여기 히바나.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히바나 여기.
서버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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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버너.
아홉 발밖에 없는데?
화이팅!
I'll get some vision.
대기, 대기, 대기.
이겼죠?
거기다, 거기.
할수 있.
twenty seconds on Tusk.
사건이 이겨요.
음.
Fuck.
백 퍼센트다 이거 백 퍼센트 이긴다.
조용히 한다. 음, 딴 데야.
개 무서워.
어, 드론 돌려요. 드론. 드론 뒤쪽으로.
Whoa, what the fuck? I mean, hurt! I get my laser! Fucking lasers!
음. Fucking laser.
여기 뒤쪽 찍었어요. 빨간 층이 짱짱짱. 빨간 핑 존나 찍어야지.
오케이, 오케이.
존나 찍어야지.
화이팅.
존나 찍어야지. 존나 찍어야지.
가스, 가스, 가스.
음.
못 들어오니까 왼쪽으로 오겠다.
마지막 성당 남았다. 마지막.
I enjoyed that game. That was that was game. I enjoyed that. Good.
십 이십 초.
Really?
가능.
Um, ready to go.
오케이.
I
걸로 가요.
fifteen seconds.
뛰어요. 아, 아니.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Time expires in ten seconds. Five seconds left.
Nice!
이열, 나이스.
Eliminated. Mission successful.
Nice! 우후!
아, 긴장스.
잘했음, 잘했음.
잘 까고. 어, 오, 씨발, 여기 뭐야? 어,
um.
누구였어?
펄스. 아, 걔 어이없게 죽었네.
여기 뭐다.
니랑 제일 가까워, 펄스가.
그 캅칸.
그러니까
나 하나 더 있을 것 같아.
뭐 부술 수 있는
어,
에스컬.
바닥이 없나?
죽었다.
뭐야?
찍은데 미라?
그게 안 돼.
여기는 뭐 할 수 있는 곳이 없네.
거기, 난 그게 말고.
이게 없어. 아, 할 수.
그게 안 돼, 다 안 돼.
뭐야?
그러니까 이쪽 위에는 퓨즈 쓸 수 있는 곳이 없어.
아,
공고방에서
아, 애매하다. 금고방에, 방이라나? 아무튼 일 층에 그 trapdoor 뚫어놓은 방 안에. 미라 개피. 아,
아이씨, 깜짝아.
아, 씨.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예.
실각 있어? 공고방에 한 명 있어.
아우.
이게 미라 한 명 있어요.
창가 조심. 예, 창가.
하찬가?
라스트 그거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Defuser is now secured. Your mission is to locate and defuse a bomb.
거기를 왜 뚫어놨어?
자, 열렸다, 열렸다.
멋져요. 따라가, 따라가.
자,
장전 중이.
Fuck it, ugly in there. Uh, in out. Uh,
카메라.
발자국 없어졌다. 아, 씨.
에코 드론. 가,
어. 아, 여기구나.
에코 근처. 드론 인터넷 사람 누구?
기다려.
당구장 하나, 당구장 하나.
네, 드론, 드론.
push out
당구장 엘라, 당구장 엘라.
아, 어이씨. 저 발자국 검색 좀 할게요.
네이버?
오케이.
여기 없어요.
What the fuck?
아이고야.
뺐어요, 뺐어요.
철조망 고맙다.
이거 이 층, 이 층이었어?
이 층, 이 층, 이 층에서 엘라, 이 층에서 엘라. 계단, 계단.
아, 아,
You located a bomb.
아, 뭐야.
아,
엘라 올라오는 거 보고 있다. 옆에.
So don't find that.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우, 야, 엘라 그 기지 안 했어. 어?
아, 저기 안 죽네? 미치겠네. 개딸피네.
이쪽에 있는 거죠?
A랑 B 중에 어디예요?
But I.
그,
둘이 같이 푸시해요.
It was, it was
아멘님, 딴 데야, 그거. 딴 데야, 그거. 아니야.
오케이.
네.
써버리네.
You have located a bomb.
네, 거기. 아, 그거 못 들어요, 못 들어, 못 들어.
거기 밴딧인데.
밴딧, 밴딧.
거기, 거기 아니에요. 왼, 바로 왼쪽, 바로 왼쪽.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laughs> 아, 엘, 엘라 초계피.
One friendly operator remaining.
아, 아, 뚜, 뚜.
엘라 초계피. 진짜 한 대 맞으면 뒤집니다.
진짜, 어디 가세요?
뭔가 떨어지는 소리. 예배.
떨어질 데가 없어요, 저기.
아, 무서운데? 아, 무섭고. 아, 무서워. 아,
화이팅!
안 보여요. 가보자, 가보자.
거기로 가는 게 좀 안전할 거예요.
여기 왜 이렇게 많이 죽어?
바로 오른쪽. 벽 뚫려요, 저기. 조심해요.
Fifteen seconds.
나이스!
You're nice, nice, you're 영웅 막았다.
Op four eliminated.
야, 진짜 역시, 뭐였지? 리스고.
아, 나리.
미치고.
아, 근데 진짜 초계피였나 보네?
라리, 라리.